또 바쁜 뉴욕인데 오늘 갈 곳은 이게 나한테는 되게 의미가 있는 곳인 게 이름 자체가 육 년 전에 제가 할렘 갔었거든요. 그냥 호기심에 가가지고 인터뷰도 하고 그랬는데 거기서 할렘에 흑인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혹시 당신이 생각하기에 만약에 할렘에 오시는 분들 혹은 뭐 뉴욕에 오시는 분들한테 음식점 하나 추천을 해 주신다면은 어디가 낫겠냐 이렇게 질문을 드렸는데 그분께서 정말 자신 있게 넘버 원으로 하신 말씀이 White Castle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White Castle.
White Castle 뭐지? 뭐 예를 들어 오사카는 오사카성, 아니면은 런던에는 버킹엄 궁전 이런 것처럼 화이트 캐슬, 그냥 하얀 궁전 뭐지 생각했는데 검색을 해봤더니 햄버거집이더라고. 그래서 아, 난 그때는 미국 하면은 맥도날드밖에 몰랐던 시절이니까 버거킹이나 화이트 캐슬이라는 존재를 그때 알게 됐고, 아, 미국엔 정말 말도 안 되게 다양한 프랜차이즈 우리가 한국에서 경험해보지 못하는 것들이 막 있구나. 그래서 이제 요번에 온 김에 기억이 나가지고 그 화이트 캐슬이라는 프랜차이즈를 찾아봤는데 여기저기 막 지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센터에는 없고 외곽 쪽에 많고, 그리고 할아버지가 말씀하신 것처럼 할렘에도 있고, 약간 미국 엘에이의 잭인더박스 정도 포지션으로 중저가형 보급형 햄버거를 파는 프랜차이즈라고 추측이 됩니다. 왜냐면 이제 메이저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타임스퀘어 이 아시잖아요. 복잡한데 여기 다 있는데 화이트캐슬은 살짝 좀 내려가야 되더라고요, 지도상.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아, 여기가 어떻게 보면 미국 서민들이 먹는, 그리고 흑인들의 소울 푸드 정도의 포지션이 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느껴가지고 한번 드디어 육 년 만에 머릿속에 귓가에 맴돌던 그 이름을 찾아가지고 먹으러 가는데 뭐 어떤 타이틀이 있다고 했죠?
미국의 최초의 햄버거?
에이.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햄버거의 형태가 만들어진 게 화이트캐슬.
어.
그러니까 햄버거 스테이크는 원래 함부르크에서 소고기를 다져가지고 스테이크처럼 먹으려고 만들다 보, 만든 게 이제 햄버거 스테이크가 된 건데, 그게 이제 독일 이민자들이 미국으로 넘어오면서 햄버거 스테이크가 또 미국에서 안착이 되기 시작했고, 원래 유럽에서는 고기를 빵에 넣어 먹는 게 많대요.
어.
뭐 예를 들어 메뉴도 그런 게 많고.
독일에 이제 그 bratwurst 같은 거 소세지 빵에다 끼워 먹으니까 그런 거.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지금의 형태의 햄버거를 처음 만든 곳은 이제 화이트캐슬. 그래서 되게 미국 근본 햄버거를 찾을 때 되게 의미가 있는 곳인 것 같아서 제가 보기엔.
어. 어.
네.
미국 최초의 햄버거 프랜차이즈다. 근대 햄버거 형태를 띤 모습의 음식을 최초로 근본을 가지고 있는 헤리티지를 가지고 있는 곳이다. 근데 맥도날드 바로 있네. 그럼 맥도날드는 근본이 없는 거야?
맥도날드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미국 프랜차이즈 햄버거의 근간이 된 곳? 아니 어떻게 보면 빅맥은 이제 와퍼를 보고 만든 거긴 한데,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모든 햄버거 프랜차이즈들이 맥도날드의 영향을 받았.
어. 이제 예를 들어서 화이트캐슬 같은 경우는 고조선 느낌, 신라 느낌이구나. 장군.
선생님, 어, 약간 그런.
아, 저기 뿌리까지 내려갔을 때. 근데 아직도 생존해 있는 게 신기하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백 년 정도 역사를 자랑하는 프랜차이즈라는 게 되게 놀랍고, 그래서 너무 궁금함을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가보고 있습니다. 과연 맛은 어떻고. 이게 나는 항상 그 이론이 있어. 승무원분들이 추천하는 맛집, 택시기사들이 추천하는 맛집, 그리고 흑인들이 추천하는 맛집은 해외에서 무조건 대박이다. 이 실패하지 않는다. 이 사람들이 맛을 안다. 이거에 이론이 있어가지고 의심 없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뭔가 되게 오래된 프랜차이즈 같지가 않다. 그렇지 않아?
그러게 이게 리뉴얼을 몇 번 하고 막 로고 같은 것도 바꾸고 이러지 않았을까? 근데 옛날 폰트야. 그 영국 런던에 가면은 막 백 년 된 펍이 저런 폰트 쓰잖아. 와, 오. 생각보다 점심시간인데 사람이 엄청 많진 않아. 홀 좌석이 있나? 저쪽 가서 먹어야겠다. 와. 그 햄버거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하나 단품 그 느낌이 아니고 막 열 개짜리 팩, 이십 개짜리 팩 뭐 이런 게 있어. 근데 그러니까 인당 이 슬라이더를 다섯 개 정도는 먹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햄버거 하나 일 인분 먹는 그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근데 메뉴가 근데 엄청 다양하진 않은 것 같아요. 종류가 일단 일 번 치즈 슬라이더, 더블 치즈 슬라이더, 일구이일 슬라이더. 그러니까 일구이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설립 연도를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슬라이더 하나 가격은 오 불인데 엄청 싸지는 않은 것 같다. 근데 아래에 보니까 이제 큰 거 두 개 나오고 위에는 작은 거 네 개 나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맞아.
포션 작게 해가지고 하나 단품 싸게 나오는 거.
우리는 여러 가지 먹어보고 싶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시키면 되지 않을까?
그럼 <laughs> 칼로리가 지금 그러면 오천 칼로리가 넘어.
아니면은
괜찮아? 구글이 알려준 가장 인기 있는 메뉴 종류라고 하는데 더블 치즈 슬라이더랑 오리지널 슬라이더, 베이컨 치즈 슬라이더 이 정도까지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세 개는 확실하게. Variation은 뭐 빼고 근본 위주로만 해가지고 먹는 걸로.
uh, can I have number three? The nineteen twenty slider combo?
콤보.
Cheddar, American, or jalapeno?
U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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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cheese?
치즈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치즈, 예. 체더.
Cheddar?
Yeah. Two original slider, cheese with cheese.
할라피뇨?
Chicken cheese slider, two. And crispy chicken slider, one. The impossible slider.
뭔가 많이 시키는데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아가지고.
Yeah, surf and turf slider, one. That's it.
네, 지금 보면은 가격이랑 칼로리랑 비례해요.
Uh, uh, and one more fountain drink.
돈 많이 내는 만큼 영양분이 높은 거야.
That's it.
한 사만 원 나온 거지? 야, 매장 내부는 되게 깔끔해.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나는 미국에 이게 너무 좋아.
이거 어,
야, 너가 외식업자로서 이거 좀 들여오면 안 되니?
제가요?
어.
제가 이걸 어떻게?
미팅 해가지고 좀 이거 우리 매장에 놓겠다. 한국에 지금 없다.
어,
최초로 한다. 그럼 내가 최초 또 영상 찍으면은 달달할 것 같은데.
어.
네. <laughs>
아니 그 한국 코카콜라 요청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냥 한국 코카콜라도 생각이 있으니까 뭔가 안 들어오는, 못 들어오는 이유가 있을 것 같긴 해.
어. 그치, 그치.
와, 파워에이드 제로 슈가도 여기서 구현이 되는 게 신기하다. 파워에이드 먹어볼까? 이게 되게 좋아요. 여기 놓고 터치. 기분 좋아. 저 무한리필이잖아. 나왔다. 난 미국의 프랜차이즈에서 이렇게 오래, 오래 걸린 적은 처음이야. 소스는 뭐 줄까 해가지고 뭐가 있는지 몰라갖고 일단 다 달라 그랬는데 소스 이렇게 많이. 감자가 이거 우리 급식에 나오는 그거 아니냐?
맞아. 이거 감자 이거 crinkle cut이라 그래.
근데 감자 튀김 자체가 나쁜 맛이다. 포장이 좀 테트리스 감성 있네. 마인크래프트 아닌 거의? <laughs> 이게 오리지널인데 일 달러 천오백 원 정도 하는 거.
이게 뭐야? 이게 일 달러짜리.
사이즈가 엄청 작아요.
응?
모닝빵 감성인데 봤을 때는 주먹보다 작아요.
모닝빵 감성이라니.
엄청 작아. 이거 두 입에 끝나겠는데?
와, 막 화려하진 않아.
맛있는데, 어, 화려하진 않은데,
생긴 것도. 근데 이 고기가 luncheon meat 그 냄새인데? 되게 맛있어.
근데 소스가 좀 있어야 돼.
근데 되게 맛있어.
이거 소스 찍어 먹어봐. 잘 어울린다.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와, 맛있다. 그래서 소스를 이렇게 다양하게 주는 것 같은 느낌? 옛날에, 요새는 나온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편의점 햄버거 그 맛이거든. 그 정도 퀄리티거든.
옛날에 불벅 알아? 불벅?
불벅 맞아, 알아.
학교에서 많이 불량식품 먹던 거 있잖아.
응, 맞아 맞아 맞아.
거기 들어있는 패티 비슷한 느낌이야. 근데 그 패티가 결코 좋은 느낌이 아니잖아.
음, 슬라이더 한 여섯 일곱 개 먹어야지 배가 부를 것 같은 느낌?
음.
결국에는 총량을 먹는 양을 생각했을 때는 십 불은 써야 돼. 음, 만 삼천 원 정도는 써야지.
햄버거 맛.
음, 나 이게 소스가 있는 게 근데 오히려 좋다. 그래서 다양하게 있으니까.
음.
Ranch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스 중에 하나인데 치킨이랑 먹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
아니.
Ranch로 한번 스타트를 해볼게.
왜냐면 나는 그 안에
미국 ranch는 왜 이렇게 세냐? 맛이 산미가 강하냐? 맛은 있는데 너무 부담스러운 짠맛이야. 용가리 치킨 괜히 찍어 먹는 거 아니거든.
그러니까
근데 이게 나 진짜 어이가 없는 게 개선을 안 한 느낌인데?
음.
역사를 통해서 뭔가 발전도 많이 하고 메뉴 개발도 하고 하면서 이제 햄버거가 시대의 흐름을 따라서 개선이 되잖아요. 재료적인 부분이라든지 기술 같은 것도 많이 달라질 거고 옛날이랑 조리 기술이 더 발달을 하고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근데 그냥 그대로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 이게 아무것도 없어. 이건 그냥 고기와 빵이야.
삼 불짜리.
음, 이것도 진짜 비싼 거야.
음.
사이즈가 난 더 커질 줄 알았지. 근데 재료가 더 들어간 거네. 사이즈는 그대로 똑같아요. 보급형 사이즈. 이게 일구이일 슬라이더. 확실히 패티가 다르고 무게감도 다르고 좋은 고기가 아닌 것 같은데? 개선은 된 것 같긴 하고 아까 처음 먹었던 것보다. 근데 맛있어. 고속도로 휴게소에 있을 것 같은 맛이에요. 전형적인 햄버거 맛. 그러니까 이 정도부터가 약간 식사 느낌이 나요. 아까는 그냥 뭐 간식 주워 먹는 느낌? 남은 빵에다가 남은 고기랑 남은 치즈랑 넣어가지고 대충 그냥 때우는 모닝, 모닝빵의 고기. 얘네만의 감성은 있네. 묘한 중독적인 맛. 뭔가 생각날 것 같은 맛. 이게 옛날 햄버거 맛인 것 같아. 내가 옛날에 옛날 사람은 아니지만 미국에 처음에 햄버거가 들어와서 태동을 하면서 이제 자리를 잡았을 때 딱 이 맛이었을 것 같아. 특별한 소스가 있거나 뭐 특별한 조리 기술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 고기, 야채, 빵. 옛날에 딱 이렇게 만들었을 것 같거든요. 지난번에도 미국 프랜차이즈 리뷰할 때 많은 분들께서 알려주시고 지적을 해주신 건데 미국에서는 이게 음식만 먹으면서 평가를 하는 게 올바른 평가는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미국은 소스를 다양하게 먹는 그거 자체까지 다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는 문화가 있다. 음식의 소스 문화가 되게 중요하다 그래가지고 치킨도 그래가지고 후라이드 치킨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다양한 소스가 있는지 그런 게 중요하다고 하니까 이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햄버거 이렇게 소스 찍어 먹고 있는데 그냥 소스 다양하게 먹는 맛은 있어.
음, 음,
그냥 플레인하게 버거만 가지고 얘기하면은 사실 수준이 엄청 높은 느낌은 아니고, 왜냐면 미국엔 맛있는 햄버거 너무 많으니까.
음. 베이컨 치즈버거.
좀 내용물이 베이컨은 미국 어딜 가도 맛있게 굽는다. 뭔가 바삭바삭하다 못해 말라 비틀어진 이 알지?
네. 음, 음, 완전 그 크리스피 베이컨.
뭔지 알지? 육포 같은 베이컨. 어, 너무 좋아. 바비큐 소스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게 이 소스가 되게 맛있네.
음, 치즈. <clears throat> 치즈 소스. 재방문 의사를 물어봤는데 두 번 온다는 잘 모르겠어. 왜냐면 여기를 뭐 까겠다고 그렇게 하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맛있는 프랜차이즈 햄버거집이 너무 많아. 그게 또 문제야.
그치.
음.
선택지가 너무 많아.
왜냐면 나는 그 얘기했거든, 저번 영상에서. 한 번이면 그냥 딱 아, 이 정도? 왜냐면 난 내가 더 개인적으로 더 좋아하는 웬디스라든지 그런 햄버거집들이 있으니까, 칙필에이라든지.
음, 음,
약간 우리나라의 백반집 느낌인가? 햄버거가? 미친 포화 상태, 과열된 경쟁. 최초의 프랜차이즈가 역사 속으로 아직 사라지지 않았다는 거에 점수를 많이 주고 싶어요. 그래서 맛은 사실 저희가 뒤에서 얘기했지만 육 점 정도, 육 점 오? 소스 뭐 다양하고 한 거 감안했을 때 육 점 오 이런 느낌인데, 역사, heritage, legacy 이런 걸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칠 점 팔은 줄 수 있지 않을까. 역사를 먹는 거니까.
음,
막 전 여친이랑 가던 식당들, 내가 좋아하는 식당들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어느 순간 그 동네 가봐가지고는 없어져 있으면은 뭔진 몰라, 쓰라리고 되게 복잡 미묘한 감정이 들거든요. 아, 되게 막 이상한 아련한 느낌이 들어. 옛날 사람인가? 추억, 냄새, 향기, 정서, 희노애락. 난 그런 냄새가 나 여기서. <laughs> 너무 F였나?
음. 열심히 공감하려는 중이야.
씨발 T야?
<laughs> 요즘에 티발씨야라 그런단다. <laughs> 이게 맨 마지막에 시켰던 건 Surf and Turf 아니야?
제일 비쌌던 거? 아, 지금 우리가 먹었던 거에 총집합이야 그냥.
이게 한 오 불? 사 불? 아, 아 그러네. <laughs> 아이씨.
<laughs>
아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하다 얘네.
풀옵션이야, 풀옵션. 제일 무겁고 제일 크고. 음, 생선 패티가 있어. 육해공이야.
아니 우리 옛날에 육해공 뷔페 있었던 거 알아?
<laughs> 있어, 내가 제일 좋아했어.
<laughs>
육천칠백 원.
어.
맛없다고 얘기하기 뭐한데 맛있는 거 다 모아서 합쳐, 합치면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예상해서 만들었지만 실패한 느낌이야 조금.
괴식이라는 말이 조금 잘 어울려.
어, 맞아, 괴식이야, 괴식. 맞아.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사 점 오 불 이게 제일 비싸다는 게 정말 믿을 수가 없네. 물론 많이 들어갔으니까 비싼 건 이해는 하는데.
프랜차이즈 미국 생태계는 아직 내가 이해하기 어려워. 내가 미국을 그래도 꽤나 자주 오지만 <laughs> 알다가도 모르겠어. 되게 매력적이야. 그러면 할렘의 흑인 할아버지가 추천해주신 화이트 캐슬 먹어봤고 아직 건강하시겠지? 그분.
아 건강하실 거야.
화이트 캐슬! 아, 육성이 그냥 이 목소리가 울림통, 울림통이 마지막 희망을 버리지 않으려고 소스가 반전이 있을 것 같아서 좀 나아. 소스로 덮으면 돼 사실. 아, 무조건 찍어 먹어야 돼.